아낌없이 주는 나무, 사실은 그게 어린이들이 읽는 겁니까? 아니죠. 한국전쟁을 이야기할 때 남과 북의 어떤 고통스러운 민족의 어떤 그 역사를 이야기할 때,
음.
아이들과 함께 웃어봐요. 어떤 손님 올까?
그림책 얘기를 잠깐 해볼게요. 초등학교 저 중학년 이상 애들하고 수업하다 보면 그림책 갖고 수업을 많이 하는데, 우리가 뭐 어린애요.
네네네.
그림책을 아이 동생들이나 읽는 거죠. 이런 말을 합니다.
음,
그래서 나름대로 그게 아니다 라고 제가 설득을 하는데, 선생님은 또 어떠신지.
오, 그럼요. 예. 중학교, 고등학교, 이른바 청소년들과 지냈기 때문에 선생님, 우리 육 학년인데 왜 일 학년들이 보는 그림책을 읽으라고 얘기하, 제가 고등학교에서 국어를 어, 꽤 오래 가르쳤는데요. 사실은 그림책으로 하는 국어 수업이 저나 그 제 수업을 듣는 아이들이 제일 좋아했어요. 일단 글자가 적어요, 말씀처럼.
아, 네.
그런데 사실은 그림책에 있는 그 그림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어, 우리 전 세상을 휘감고 있는 영상, 영상 이미지에 딱 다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림책에 갖고 있는 게 또 하나가 있죠. 그 영상 속에 글자가 있는 거잖아요. 또는 글자와 영상을 연결하는 거잖아요.
네.
어, 아낌없이 주는 나무를 사실은 그게 어린이들이 읽는 겁니까? 아니죠. 어, 음, 그렇습니다.
어른들도 많이 읽는 책이죠.
예.
그렇습니다.
어쩌면 어른, 어른들에게 더 많은, 어, 독자들이 있는 그림책이라고 저는 봐요.
어.
혹시 강아지똥이라는 그림책, 예.
예.
그게 왜 어린아이들만 읽는 그림책이에요?
보고 있으면 가슴이 뭉클하고 눈물 나오죠.
그렇죠, 그렇죠.
네.
제가 저기 곰이와 오픈도리 아저씨라는 그림책도 하나 갑자기 제가 떠올렸는데, 사실은 어쩌면 이게 저는 청소년들에게 한국전쟁을 이야기할 때 남과 북의 어떤, 어, 고통스러운 민족의 어떤 그 역사를 이야기할 때 저 그림책을 같이 한 이십 분 정도 같이 넘기면서 보고, 어, 이야기를 나누고 글을 쓰게 하는 게 어쩌면, 어, 삼백 페이지 쪽에 한국전쟁을 다룬 전문서를 읽는 것만큼이나 훨씬 마음의 생각거리를 많이 준다고 생각해요.
네. 네. 응. 어, 그럼. 이야기거리가. 네.
네, 그렇습니다. 사실은 너무 우리가 나이에 따라서 이렇게 책을 이렇게 나누는 거는, 어, 이제는 좀 벗어날 때도 되지 않았나. 그림책에서 정말 어른들을 위한 그림책이 정말 많이 필요하고 또 많아요.
네.
그 얘기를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절대로 아, 어린이면 어린이, 청소년, 어른들에게 나누어져 있는 책은 없. 어, 그렇지 않다.
그렇죠. 이제 책을 읽기 시작하는 어린아이들이 좀 더 쉽게 다가가고, 하지만 이제 그림책을 나이가 먹어서 볼 땐 좀 더 깊게 파고들 수 있죠.
네, 그렇죠. 네네.
어, 더 깊게.
그렇죠, 그렇죠.
아이들과 함께 웃어봐요. 어떤 손님 올까 기대하.